바로 다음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사는 저희가 조금 기억해 볼 만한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목에서 내용이 다 드러나 있는데 전국 최고령 중부소방서 역사 속으로라는 기사입니다. 일단 부산 중부소방서는 1897년에 부산소방조라는 이름으로 건립한 전국에서 가장 오래된 소방서 건물이라고 합니다. 이후 2001년 지금의 연산동 부산소방안전본부가 들어설 때까지 부산에서 발생하는 화재 등 모든 안전사고 신고를 접수하고 수습하는 부산소방안전본부 역할을 했었습니다. 사실 소방의 날인 어제 부산 중부소방서에서 소방의 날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기념식이 이 건물에서 열린 마지막 소방의 날 행사가 됐는데 그 이유가 2019년까지 묵은 건물이 허물어지고 신청사가 들어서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실 오래된 건물인 만큼 소방대원 230명이 머무르는데 다소 불편함이 많았다고 합니다. 소방차의 높이가 4.3m가 되는데 차고의 높이는 4.5m 정도여서 대원들이 차 위에서 작업을 할 때는 허리를 숙이고 했어야 한다고 합니다. 신청사는 내년 8월 착공돼 이듬해 10월께 완공될 예정입니다. 사실 제가 사회부에서 중구를 출입할 때 이 건물을 매일 봤었는데 전국에서 가장 오래된 소방서인지는 몰랐었습니다. 120년이면 이 건물이 할 역할은 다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래된 건물이 사라지는 건 많이 아쉽지만 새롭게 지어진 소방서에서 소방대원들이 더 멋진 역할을 해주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국제신문 김영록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